안녕하세요. 김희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오셨을지라도 오늘 이 시간 모든 짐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봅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새 힘을 얻고 영적인 충만함을 경험하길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첫 장을 펼칠 때 성경의 첫 번째 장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엿새 동안 이 땅 위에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을 만드시고 하늘과 땅을 나누시고 바다와 땅 위에 온갖 생명체를 창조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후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쉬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질문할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정말 피곤하셔서 쉬신 걸까요? 물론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에 피곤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왜 쉬셨을까요? 하나님이 쉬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의 일을 완성하셨고 그것을 더할 것도 덜할 것도 없는 완벽한 상태로 마치셨다는 의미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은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쉼은 성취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쉬신 것은 단지 일의 중단이 아니라 성취의 기쁨을 맛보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열심히 일하고 그 일을 완성했을 때 느끼는 그 성취감을, 그 기쁨을 생각해 보십시오. 건축가가 집을 완성한 후 그 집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모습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창조가 완전함을 보시고 만족하셨습니다. 바로 이 기쁨 속에서 하나님은 쉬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안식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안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힘들고 삶이 버거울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그 창조가 완벽하다고 하셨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완전하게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집을 새로 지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집을 짓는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공사 계획을 세우고 자재를 구하고 많은 수고를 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 집이 완성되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할까요? 계속해서 공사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면 잠시 멈추고 그 완성된 집을 보고 기뻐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완성된 모습을 보며 잠시 멈추고 기뻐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이와 같이 완벽한 창조를 이루신 후 그 일을 바라보시며 기뻐하셨고 쉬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고 때로는 그 모든 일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안식은 우리에게 쉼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을 신뢰하며 우리도 때로는 멈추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모든 일이 완전하다는 것을 믿고 안식할 때 우리는 더 깊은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쉼 속에서 우리의 쉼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완벽하게 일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창세기 이 장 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안식일은 단순히 일을 멈추는 날, 즉 육체적인 휴식을 위한 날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신 날입니다. 이 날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감사하며 예배하는 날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참 평안과 영적인 재충전을 얻는 날인 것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축복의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식일은 사람이 안식일의 규율을 따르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축복의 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쉼과 영적 재충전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안식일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날 현대사회에서는 모든 것이 바쁘게 돌아갑니다. 직장에서 일하고 가정에서 책임을 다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이유는 바로 이러한 삶의 소용돌이 속에서 영적으로 다시 충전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한 주간의 모든 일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평안을 경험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한 직장인이 있습니다. 그는 일주일 내내 바쁘게 일하고 가정에서도 여러 가지 책임을 다하느냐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그러나 매 주일 그는 가족들과 함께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일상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진정한 쉼을 찾습니다. 그 시간은 그에게 새로운 힘을 주며 그로 하여금 한 주를 다시 기쁨과 평안으로 시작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동안 바쁘게 일하고 힘든 시간을 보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된 날을 통해 우리는 영적으로 충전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주일을 단순한 쉬는 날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안식은 단지 규율을 따르는 의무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본을 보여주신 축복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엿새 동안 창조 사역을 완성하신 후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르도록 가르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것은 우리가 단순히 일을 멈추고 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으로 안식을 취하는 시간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안식의 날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정해주신 날로 기쁨과 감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는 날입니다. 안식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믿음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일과 책임으로 인해 바쁘고 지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과 쉼의 균형을 주시며 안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라고 하십니다. 안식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신뢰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즉, 우리의 노력과 수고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을 인정하며 쉬는 것이죠. 여러분도 한 주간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주일에 하나님 앞에서 쉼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며 안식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주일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주일을 어떻게 보낼 계획이신가요? 그저 쉬는 날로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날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을 미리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구 절에서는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경험할 영원한 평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안식은 마치 천국에서 누릴 영원한 안식의 예고편 같은 것입니다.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쉼을 찾을 때 단순히 피로를 풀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미래에 우리가 누릴 참된 평안을 미리 맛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지켜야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수고하고 때로는 지치며 고난을 겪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영원한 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얼마나 힘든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날은 모든 고통과 수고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리게 될 때입니다. 마라톤 경주를 생각해 보십시오. 달리기를 계속하면서 지치고 힘들겠지만 결승선에 도달하면 더 이상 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는 고통이 끝나고 승리의 기쁨과 평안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비록 지금 힘들고 지치더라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원한 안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 앞에서 쉼을 가질 때 그날을 단순히 몸의 피로를 푸는 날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영원한 안식의 소망을 바라보며 그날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영적인 쉼을 경험하였으리라 믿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때론 지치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며 영원한 안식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 속에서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 참된 평강과 기쁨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일도 더욱 강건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론 지치고 힘겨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에 참 평안을 허락하시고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하루하루를 힘있게 살아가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